반갑습니다. 단꿈TV입니다. 오늘은 실제 매장의 손익계산서를 가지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청년다방 덕천점 유월 손익계산서입니다. 현재 이 매장은 시국이 시국인지라 배달 매출이 오십 퍼센트를 웃돌고 있습니다. 손익계산에 대해 말씀드리려 하는데 배달도 같이 하는 매장이다 보니 문제점을 하나 먼저 짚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달할 때 배달팁에 관한 내용입니다. 주문 금액에 배달팁을 합한 금액을 선결제 또는 만나서 카드 결제를 하게 됩니다. 이 경우 배달팁도 매출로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 내용은 배달팁은 매출이 아닙니다. 고객에게 배달팁을 받아서 더 보태서 배달 대행에게 주는 돈입니다. 손익을 계산하면서 이리 하나 저리 하나 알아보게 맞추면 되는데 문제는 이 배달팁이 데이터를 왜곡시킵니다. 여기 보면 배달팁이 매출에 포함되어 사천구백오십팔만 구천구백 원이 총 매출인데 이 중 오 퍼센트인 이백오십육만 오천 원이 배달팁입니다. 그러니 실제 음식 매출액은 사천칠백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그러다 보니 식자재 비율, 인건 비율, 영업이익률 등 잘못된 데이터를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회계에서는 어떻게 처리하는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편의상 배달팁을 뺀 순매출액을 기준으로 계산함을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배달팁이 포함된 총매출액을 기준으로 하면 식자재 비율이 삼십팔 퍼센트가 나오는데 배달팁을 뺀 순매출액을 기준으로 하면 사십 점 일칠 퍼센트가 나옵니다. 영업이익률도 배달팁 포함하면 이십 점 칠사 퍼센트, 배달팁을 빼고 하면 이십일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매출이 아닌 배달팁 때문에 이런 오류가 생겨 배달팁을 뺀 순매출액을 기준으로 한다는 말씀입니다. 음, 저는 일일이 배달팁을 기록하기 어려워 전체 주문 건수의 평균 배달팁 천오백 원을 곱한 금액을 고객에게 받은 배달팁으로 계산했습니다. 총 배달 건수 천칠백십 건 곱하기 천오백 원 하니까 이백오십육만 오천 원이 계산됩니다. 배달팁을 뺀 순매출액을 기준으로 손익을 계산합니다. 물론 여기에 부가가치세, 소득세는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포함해야 되지만 저는 여기까지만 계산합니다. 직장인이 자기 월급을 연봉을 말할 때 근로소득세 빼고 얘기하지 않듯이 저도 안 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아서 안 합니다. 순매출액에 대한 영업이익률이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배달 비중이 오십 퍼센트 넘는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영업이익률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오천만 원 정도 매출에 천만 원 정도 남는구나 하고 영상 끄시면 안 됩니다. 내용을 보셔야 합니다. 설명드릴 것이 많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초보 사장님들, 아니 중급 사장님들까지도 충분히 도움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자, 항목별로 보겠습니다. 수입 내역입니다. 아래 총 매출 사천칠백이만 사천구백 원은 고객에게 받은 배달팁 이백오십육만 오천 원을 뺀 순매출액입니다. 지출 항목을 보겠습니다. 급여 인건비가 칠백칠십만 칠백팔십육 원입니다. 순매출액 대비 십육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 배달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 보니 일반 매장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매출을 올리는 것보다는 많이 작게 나왔습니다. 일 잘하는 숙련된 직원들이 손발 잘 맞춰서 일해서 그렇습니다. 저희 청년다방 덕천점 식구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인건비에 대한 제 기준은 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 다음 식자재비 천팔백팔십팔만 구천백사십오 원 사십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식자재비는 식자재 내역의 합계에 말일의 식자재 재고 금액을 뺀 금액입니다. 제가 청년다방 가맹 상담을 할 때 안내드리기로 메뉴마다 식자재 비율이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이고 평균적으로 삼십칠, 팔 퍼센트라고 안내드립니다. 그런데 여기 식자재 비율이 사십 점 일칠 퍼센트가 나온 것은 일반적인 경우의 범주를 벗어나는 것은 아니고 배달에서의 리뷰 이벤트와 네이버 플레이스 마케팅의 블로그 체험단에 따른 추가 식자재 지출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사실 마케팅 비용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따로 마케팅비로 빼야 정확한 계산인데 식자재비 지출이다 보니 그냥 이렇게 합산해서 지출로 잡았습니다. 식자재비에 대한 제 기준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좀 더 정확한 계산을 해보기 위해 리뷰 이벤트 원가와 체험단 재료비를 구해봤습니다. 전체 배달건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리뷰 이벤트에 참여한다고 보고 천칠백십 건의 칠십 퍼센트 하면 천백구십칠 건, 약 천이백 건, 리뷰 이벤트 원가를 평균 칠백 원, 천이백 원 곱하기 칠백 원 하니까 팔십사만 원, 거기에 체험단 재료비 해서 계산하기 쉽게 백만 원, 식자재 비용에 백만 원을 빼고 계산해보면 천칠백팔십팔만 구천백사십오 원 나누기 사천칠백이만 사천구백 원 하니까 정확히 삼십 점 공사 퍼센트 나옵니다. 다음은 고정비 항목입니다. 고정비는 임차료와 공과금입니다. 임차료가 이백오십만 원, 부가세 포함 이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여기 있는 거의 모든 비용에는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임차료는 매출의 십 퍼센트라고 말들 합니다. 그러니까 삼십 일, 한 달 매출 중 삼 일의 매출로 임차료를 낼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저는 기준이 좀 다릅니다. 특히 요즘은 더 그렇습니다. 제 기준은 순매출액의 칠 퍼센트 이내입니다. 다행히 이 매장의 임차료는 부가세 포함해서 이백칠십오만 원이니까 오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서울 경기 지역에는 칠 퍼센트를 맞추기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 외 지역에서는 칠 퍼센트 이내에 맞춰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배달 비중이 더 높아진다면 그 비중에 따라서 더 낮아져야 합니다. 오 퍼센트, 사 퍼센트. 배달 전문점이라면 하루 매출로 임차료를 맞춰야 합니다. 삼 퍼센트. 하루 오십만 원 매출을 예상한다면 임차료도 오십만 원 이하인 매장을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어야 일정 수익이 확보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배달 경비입니다. 배민 광고비, 결제 수수료, 요기요 광고비, 요기요 수수료. 요기요 광고비는 우리 동네 플러스 광고입니다. 효과 있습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얼마 전만 해도 배달 경비가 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이렇게 십이 점 일일 퍼센트가 나온 것은 이번 달부터 오픈리스트 할인 쿠폰을 하지 않아 성과가 좋아진 걸로 보입니다. 배달 대행비는 오백구십오만 원 지출되었으나 고객들에게 천 원, 이천 원 받은 배달 팁을 공제한 실제 소요된 배달 대행비입니다.
카드 수수료는 카드 매출의 영 점 오 퍼센트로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 비중인 배달에서 이미 배민이나 요기요 정산 시 카드 수수료가 포함된 외부 결제 수수료가 공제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 경우 이렇게 하니까 대략 수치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다음 광고비. 광고비는 네이버 소상공인 광고를 하루 오천 원 설정해 놓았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 십만 원씩 두 차례 충전하였습니다. 앞으로 광고비 지출은 더 늘릴 생각입니다. 이렇게 손익계산서를 살펴봤습니다. 여기 위에 보면 다섯 개의 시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월정산, 일정산, 식자재, 급여명세, 재고 목록. 여기 월정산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개의 시트에 매출과 지출 등을 기입하고 월정산 시트 중 볼드체의 빨간색 항목을 채워 넣으면 손익계산서가 완성됩니다. 이건 제가 알아보기 위해 주물럭거려 만든 거라 여러분들과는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참고해서 여러분들만의 손익계산서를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난 유월의 청년다방 손익계산을 보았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적은 매출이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많은 매출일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는 많은 수익이고 어떤 분들에게는 수익이 적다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여러가지 이유로 매장에 한 달에 한 번도 들르지 못하고 완전 오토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정도의 수익이면 충분히 만족합니다. 꼼꼼히 살펴보시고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난 유월 계속 진행했던 네이버 플레이스 마케팅은 저로서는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았습니다. 시작할 당시의 영상을 참고해서 보시면 더 이해가 쉬우리라 생각합니다. 위에 카드로 띄워놓겠습니다. 저희 상권의 메인 키워드인 덕천 맛집은 어마무시하게 큰 키워드는 아니지만 네이버 월 검색량 이만 칠천육백 건의 나름 대형 키워드입니다. 피씨 기준으로 볼 때 한 페이지에 여섯 개 매장씩 십 페이지, 그러니까 백이십 등까지 노출되는데 청년다방 덕천점은 순위권 밖이었습니다. 이, 삼 페이지 진입이 목표였습니다. 네이버 예약, 스마트 주문, 네이버 톡톡, 스마트콜을 신청하고 블로그 체험단을 일주일에 네다섯 팀 모셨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네이버 플레이스 마케팅은 한 달여가 지난 현재 이 페이지 전체 십 등에 랭크되어 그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불안한 이 페이지라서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지속적인 마케팅 활동해야겠습니다. 비용을 들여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더 좋겠지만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한 마케팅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꼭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메인 키워드, 서브 키워드 정하기, 네이버 플레이스 세부 정보 등록, 네이버 페이, 스마트 주문, 네이버 톡톡, 네이버 예약 신청, 블로그 체험단을 통한 예약 리뷰, 영수증 리뷰, 블로그 리뷰 쌓기, 네이버 소상공인 광고하기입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세부 정보 및 메뉴 등을 충분히 등록하고 난 뒤 네이버 예약, 네이버 페이, 스마트 주문, 스마트콜의 신청을 끝내고 지속적인 블로그 체험단 마케팅을 하는 것입니다. 블로그 체험단을 할 때 미리 정해놓은 메인 키워드, 서브 키워드 등 메뉴를 알려주면 됩니다. 메인 키워드, 서브 키워드란 큰 키워드와 작은 키워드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희 매장의 경우 덕천 맛집, 부산 덕천 맛집이 메인 키워드이고 덕천 떡볶이, 덕천 분식집 등이 서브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카카오 플러스 친구, 카톡톡, 자비스를 검색하고 채널 추가하신 후 키워드를 검색하면 월간 검색량을 알 수 있습니다. 네이버 키워드 센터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정하고 블로그 체험단에 메인 키워드, 서브 키워드를 적절히 넣어서 블로그를 작성해 달라고 부탁드리면 됩니다. 체험단은 크몽이나 리뷰쉐어 같은 사이트에서 약간의 비용을 주고 모집하든지 투잡 커넥트와 같은 앱을 통하면 그리 어렵지 않게 모실 수 있습니다. 투잡 커넥트는 무료입니다.
이렇게 마케팅을 하고 난 뒤 매출이 올랐냐고요? 네, 눈에 띄게 올랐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분명히 매출이 오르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무슨 마케팅의 결과를 한 달 만에 논하겠습니까? 지속적인 마케팅으로 충분한 매출 상승 효과 확신합니다. 여러분들도 더 늦기 전에 빨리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마케팅은 꾸준히 해서 어느 정도의 임계점을 넘겨야 합니다. 사람이 되기 위해 마늘과 쑥만 먹던 곰과 호랑이 있지 않습니까? 호랑이는 아이고 귀찮아, 무슨 블로그 체험단이냐 하면서 그걸 참지 못하고 뛰쳐나가 버려요. 힘들어도 꾸준히 예약자 리뷰, 영수증 리뷰 모으던 미련한 곰은 시간이 지나고 바이러스가 종식된 어느 날 매출 떡상을 맞습니다. 만일 곰이 하루 지나고 손가락이 생기고 이틀 지나고 발가락이 생기고 매일매일 사람의 형상으로 조금씩 변화했다면 호랑이도 사람이 되었을 겁니다. 곰이 사람이 되는 것과 같이 마케팅은 하루아침에 효과가 나지 않습니다. 이게 사실 너무 좋은 겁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자영업자들 대부분 다 호랑이들입니다. 조금 하는 척 하고는 금세 포기하고 마케팅 효과 없다면서 안 합니다. 이렇게 하면 매출이 오른다, 성공한 가게 만든다 해도 안 합니다. 다 안 하니까 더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만 하면 됩니다. 어차피 다 같이 잘 사는 그런 세상은 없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실천하는 여러분들만 잘 사시면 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차곡차곡 채우고 쌓아서 일정 임계점을 지나야 성과가 납니다. 제 주위의 어떤 바버샵 사장님은 자기 매장 매출을 네이버 플레이스를 하기 전과 하고 나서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충분한 효과를 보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매달 매달 손익계산서를 만들어 꼼꼼한 정산을 해보면서 자기 매장의 문제점을 분석해서 개선해야 합니다. 그리고 네이버 플레이스 마케팅으로 매출 증대를 꾀한다면 더욱더 재미있는 슬기로운 감방 생활이 될 것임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 같이 꾸준한 마케팅으로 매출 떡상 맞기를 바랍니다. 근데 제 유튜브는 언제 떡상? 이왕 하는 수감생활 재밌게 하면서 돈도 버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하고 댓글로 참여하시는 분들 매출이 분명히 오를 것입니다. 기운 드립니다. 야!